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샬롬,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내 양을 먹이라.
내일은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입니다. 물론 빼빼로를 많이 팔기 위해서 회사에서 만든 날이기는 하지만 빼빼로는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고백하며 주는 날이, 빼빼로를 주는 날이 빼빼로 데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많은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어, 빼빼로가 아니더라도 어, 꼭 달콤한 선물을 준비하셔서 어, 고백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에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네가 나를 이 다른 사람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묻고 계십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여러분, 여러분은 이 질문 앞에 무엇이라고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물론 우리는 당연히 주님, 내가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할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사랑에는 증거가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랑한다고 말을 하면서도 사랑의 증거를 보이지 않는다면 그 사랑을 믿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증거를 무엇으로 보여주시겠습니까? 사랑은 간직하는 것이 아니고 사랑은 표현하는 것이라고 말하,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신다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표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증거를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가 무엇입니까? 로마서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자기의 사랑, 하나님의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심으로, 우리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 죽어주심으로 그 사랑을 증거하셨고 우리에게 확실한 증거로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증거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십자가에 죽으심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셨다면 하나님은 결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기, 죽기, 죽이시까지 내몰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기 위하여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부모는 자식을 위해서 죽음의 자리에까지 갈 수 있는 것이 부모의 사랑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자기 목숨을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말로는 하나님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면서도 혹시 우리는 하나님을 마치 램프의 요정 지니를 부리듯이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기도 응답이 안 되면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투정을 합니다. 그리고 왜 응답하지 않느냐고 하나님 앞에 따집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소원을 들어주어야 되는 그런 지니의 램프 요정이, 램프 요정의 지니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러면 그 증거를 여러분들로 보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사랑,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것이, 사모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인 것입니다.
여러분, 연애, 여러분들도 연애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그 연애 경험에서 어? 상대방을 사랑하면 어떻습니까? 그 사람의 편지만을 기다리고 그 사람의 전화만을 기다리지 않습니까? 하루에도 그 온 편지를 열 번씩, 스무 번씩 읽으면서 어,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면서 어, 그렇게 어, 연애 편지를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의 편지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에 대한 그러한 연애 편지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 이, 이 말씀인 이 성경책을 사랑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세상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책이 있지만, 책이지만 또 가장 읽히지 않는 책이 바로 성경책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 사모한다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읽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 가을 참으로 독서의 계절이 왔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이 가을을 맞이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며 그 말씀 속에 담긴 은혜를 느낌, 은혜의 시간, 은혜의 속, 은혜의 시간으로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면 하나님께 시간을 내어드리는 것이 가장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증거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언제나 같이 있고자 합니다. 언제나 얼굴 보기를 소원합니다. 축구 선수였던 안정환을 다 아실 것입니다. 그 안정환이 그 부인하고 연애를 할 초기였 때에 일어나고 합니다. 그때 당시에는 안정환, 안정환은 부산에서 훈련을 하고 있었고, 어, 안정환의 부인 되는, 연인 되는 사람은 서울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안정환이 너무나도 사랑해서 어, 비행기를 타고 이제 그 서울에 와가지고 데이트를 하다가 그만 어, 얼굴 보고 연애하다 보니까는 비행기 시간을 놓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이제 부산으로 내려갔는데 결국 훈련에 참여하지 못해가지고는 이제 벌금으로 천만 원을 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 천만 원을 내면서도 전혀 아깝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하나님과 같이 있는 것을 싫어하고 하나님과 같이 있는 것을 어, 참으로 좋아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바로 사랑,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증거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더욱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만나려고 애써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려면 어디서 만날 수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계신 곳, 교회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장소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인 것입니다. 예배하는 시간은 그 어떤 때보다도 소중하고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 시간을 다른 돈이나 또는 시험 때문에 그것을 아까워하고 다른 것을 선택하는 그러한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예배를 소중하게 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디모데후서에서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이 진리를 알고 모든 사람들이 구원에 이르기를 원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는 그 십자가의 사랑을 아직도 모르는 사람들에게, 아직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부지런히 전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고 가장 좋아하는 일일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얼마나 전도에 힘쓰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얼마나 하나님을 자랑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일상 속에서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자랑할 수 있는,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광고하겠습니다. 우리는 온라인 Mission Station Church입니다. 선교를 향해 그리고 선교에 서 있는 교회입니다.
모든 헌금 후원금은 선교를 위해 사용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한다는 표현을 십자가에서 자기 목숨을 내어주심으로 나타내 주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주님이 원하는 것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보고 싶고 듣고 싶고 함께하고 싶고 자랑하고 싶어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배고 찬양이고 기도며 전도입니다. 이번 주는 주님이 기뻐하는 것으로 가득 채우는 시간이 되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준 기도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이 나의 온몸을 감싸듯 나만을 위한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세상 모든 공기를 채우듯 충만해서 그저 행복한 밤 풍성해서 잠이 오지 않는 밤 사랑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감사해 내 맘 전하고 싶은 전하고 싶은 오늘은 다른 기도보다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 고백할래요. 그냥 사랑해요 하나님. 이렇게 행복하고 또 행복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해요. 깊고 깊은 사랑밤.